저는 20년 동안 강의를 해오면서 아직까지 저희 딸들만큼 공부를 싫어하는 사람을 만나본 적이 없었어요. W 입주장인데 지금 불 개수가 몇 개 없어. 딱 제가 이 제니스 아파트에 입주했을 당시 초창기 딱 그 느낌이네요. 보니까 딱 그 느낌.
어떻게 보면 대구 부동산 시장은 2024년 좀 어떻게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을까요?
저는 뭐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오히려 악성 미분양이 가장 많은 곳에서 불씨가 살아났을 때 그 가격 탄력성이 가장 좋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요.
지금 33평이 1억 9천짜리도 있단 말이에요.
미치겠다. 자들 뭐고? 급전세. 정말 급전세네. 지금 현재로서는 2억 2천까지 남아있다 이 말인 거죠.
예, 제일 센 게 2억 2천.
제일 센 게 <laughs> 2억 2천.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
마음이 너무 아파요. 그리고 정말 부동산 투자라는 건 정말 한순간의 판단인 것 같아요.
선생님 마음.
지금 거의 한 9천 정도 지금 갭이 생겨버린 케이스거든요. 다만 그 당시에 평수 그 선택 하나가 한 2, 3천 정도 떨어질 거를 지금 9천까지 떨어진 상황인데, 와, 그 당시엔 갭이 똑같거든 금액이.
예.
근데 결과가 이만큼 갭 벌어질 수가 있다. 그 당시에 도남지구 들어오면서 한번 고생했잖아요, 그죠? 그리고는 지금 완전 악성 미분양이 전국에서 제일 많은 케이스를 만나게 되니까 역시 지금 민낯 드러나네 보니까 뭐 어쩔 수 없다.
음.
내가 사업자 대출 방향으로 해가지고 80% 하여튼 그쪽으로 한번 저희가 진행을 해보고, 제가 봤을 때 보증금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나을 것 같아요.
사업대출 받아서, 예. 네. 많으면 좋은데 최우선 변제되는 금액이 2,800까지 돼요.
네. 금액이 2,800까지 뭐 최대한 하는 거죠.
예, 예. 예.
2,800 잡고 나머지 그 월세는 조금 조율하는 방향으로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합시다. 하여튼.
예.
그러면 이제 사업자 대출은 저 은행 몫이다. 이제 은행 몫이고 하여튼 이거 약속해 주십시오. 다른 어떤 물건보다도 최대한 맞춰봅시다. 하여튼.
알았어요.
알겠죠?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1순위 약속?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칠곡 이렇게 다녀왔는데 칠곡은 어떻게 보면 이제 북구잖아요.
네네.
그리고 또 좀 기축 단지들이 좀 많은 곳이고 어떻게 보면 대구 부동산 시장은 2024년 좀 어떻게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을까요?
저는 뭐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절망의 depression의 일본마저도 집값이 오르고 있다라는 거. 그 다음 미국 집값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호주도 그러하고 아마 전 세계적으로 지금의 집값 떨어지고 있는 곳은 아마 독일과 한국 정도? <laughs> 네.
<laughs>
뭐 가장 큰 이유가 우리나라에만 존재하는 바로 전세. 그래서 이 전세로 인해서 발생하게 된 역전세의 상황, 그러니까 내가 줬던 전세가에 비해서 훨씬 더 떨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그만큼의 자기 돈을 갚아야 하는 그런 상황, 여기서 터지게 되는 각종 경매건이라든지 그리고는 급매건, 아까 봤잖아요.
네. 네.
미친 거야 그 <laughs> 급매건들. 와, 충격적이었어요.
그렇죠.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이런 건들이 지금 발생할 수밖에 이제 없는 그런 뭐 상황이 된 건데, 반면에 지금 현재 이제 금리가 뭐 6%대 7%대에서 지금 3%로 다시 지금 회귀 복귀가 되어 있는 상황이니 그러면서 전 세계 글로벌 주택 가격과 또 커플링 순간에 저는 충분히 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 그런 중이고, 그 시작점이 일단은 어디서부터 시작될 것인가를 봤을 때 사실 지금 현재 대구가 악성 미분양이 가장 많은 시기인데 공교롭게도 딱 10년 전 이맘때랑 굉장히 비슷한 시기였었죠.
네. 음, 음, 네, 네, 네. 10년 전에도 사실은 공급이 굉장히 많았고 미분양도 많았죠.
그래서 네, 그렇죠. 악성 미분양 전국 1위였죠.
네,
그리고 딱 지금 10년 후가 되었을 때 그 시기를 또 정확히 겪고 있는 중이잖아요.
네.
그래서 결국 뭐 그 당시에도 첫 스타트는 오히려 서울보다 대구가 훨씬 빨랐다.
그 맞습니다.
대구의 집값 회복이 훨씬 더 빨랐기 때문에 아무래도 주택가격 그 resilience가 가장 그 지표로 볼 수 있는 곳이 저는 대구의 수성구가 아닐까.
음,
저도 뭐 주택 같은 경우는 뭐 진주가 부산 이런 것들을 많이 보고 있는 중이긴 한데, 오히려 악성 미분양이 가장 많은 곳에서 불씨가 살아났을 때 그 가격 탄력성이 가장 좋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요.
음, 음.
지금 현재 당장 급한 것은 이 역전세를 <laughs> 막게 된 우리 이제 이분, 그래서 이분의 이제 해결책이 굉장히 중요한데, 추천하는 것은 5군데 정도의 이금융을 가라.
<laughs> 네, 네, 네.
그리고 그분 같은 경우는 대구 기준으로 했을 때는 신협, 새마을금고.
음,
그런데 저는 이런 쪽 제2금융의 대출계 5군데, 네, 5군데를 받게 되면 그 중에서 한 분 정도는 무엇인가 굉장히 찐 조언을 해 주실 것이다.
네, 음, 네,
우리가 지금 중요한 건 현재 금리가 아니라 역전세를 막을 수 있는 금액, 바로 대출 금액이거든요.
음, 네,
현재 가장 많이 나올 수 있는 것은 DSR을 피해갈 수 있는 사업자 대출 부분인데, 물론 사업자가 있어야 되겠고 사업자를 내고 나서 3개월 이상이 되어야 되고 또한 어느 정도 매출 기록도 있어야 되는 그런 조건들이 있긴 하지만, 이 상황에서 그 역전세를 막을 수가 없다?
음, 네, 네, 음.
그러면은 지분 경매에 넘어가게 되면은 사실 세입자까지도 굉장히 큰 불행이 오는 거죠. 그렇죠?
피해를 서로 받는 거죠.
피해를 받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 채권자 입장에서는 세입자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또 은행도 될 수가 있으니까, 그죠?
음, 은행일 수 있죠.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 경매 넘어가는 것은 좋은 수가 아니거든요, 현 상황에서는. 그죠?
네.
그래서 은행 측에서도 여러 가지 그 묘수를 만들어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역전세를 피해갈 수 있는 현실적인 조언은 네, 부딪히고 네, 발품을 열심히 파는 것이다.
중요한 거는 이 대출 금액이 있지 않으면은 결국 이거 풀 방법이 없죠, 그죠?
그렇죠.
네.
망하는 거잖아요. 뭐 있던 거 다 날리는 거기도 하고 그 집만 날리고 뭐 임차인만 피해가는 것뿐만 아니라 그 이상의 어떤 피해들도 충분히 생길 수 있으니까 최악은 피해야 하지 않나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겠죠.
네. 그렇죠. 네. 동트기 전이 가장 어둡다.
음,
현재 어두운 시기.
네,
그동안 참아왔던 거의 지금 마지막 극한에 치닫고 있기 때문에 결국 그런 것들이 사회에서 드러날 때는 급매물이죠.
네,
거의 대부분 다 갭 투자가 여러 개, 그리고 다주택자들의 뭐 물건이라든지 법인들 오래 가지고 있어서는 안 되는 거죠.
네,
그런 법인 물건들의 급매가 만들어낸 하락장이라 보고 있는 중이거든요.
네. 네.
사실 뭐 살고 있는 사람들이야 거기다 깔고 있으면 끝나는 거잖아요, 그죠?
팔 이유가 없죠.
네.
네.
그런데 이제 결국 우리나라에만 있는 이 전세제도 때문에 발생한 저는 그런 하락장이라 보고 있는 중이고, 저는 추세는 충분히 일단 조성이 됐다.
네. 네.
최근에는 인구 소멸 지역 같은 경우는 주택수를 빼주기로 했다.
주택수도 빼준다고 하고. 네.
뭐 그런 리 없겠지만 어쨌거나 그 대상에는 대구의 서구 하남과 포함이 되어 있다, 그죠?
네네. 네.
네, 그런 부분들도 있잖아요.
네.
계속해서 훈기는 불어내고 있는 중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마지막 이 가장 어두운 동트기 전의 시기를 우리 역전세 당하신 분들 현명하게 잘 버텨내고 이겨내 주시길, 네, 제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인 받으시는 거예요?
네.
지금 많은 분들이 일사불란하게 하고 계시는데 어떤 분들이 오신 거예요?
네. 원래 대구 사람들의 모임인데, 예, 대구 분들이 한 절반 정도, 그리고 또 대구 외에 시외에서 오시는 분들이 한 절반 정도가 돼요.
뭘 하길래 이렇게 다양한 지역에서 오시는 거예요?
그러게 말입니다. <laughs> 뭐 노다지라도 있나? 뭘 퍼주나? 뭘 금광 같은 거 캐가주나? 뭐 돈에 대한 이야기하러 오는 거죠.
모임 진행하는 이곳은 어떤 곳인가요?
아, 여기는요, 대구 범어동에 위치한 제니스 아파트, 네, 이 아파트의 연회장입니다. 요 서연회장에서 대략 한 수명 정도, 네, 모여서 그런 돈 관련 이야기들을 나누게 되는 제니스 북살롱이라는 이름이라 해가지고 강연 그리고 책 이야기 그런 것들을 나누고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제일 여러분들 봐서는 안 되는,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제니스 북살롱 참여하고 계십니다.
네.
하시면서 어떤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정말 예전부터 참석하고 싶었던 모임이고 용기 내서 참석했는데 평소에 제가 직장 생활을 오래 했는데 그 우물안 개구리였지 않나 하는 느낌을 정말 많이 가졌고요.
네. 네.
그래서 여기 와서 정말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 만큼 네, 너무 좋고 지금 열심히 참석하고 있습니다.
네. 어디에서 오셨어요?
저는 포항에서 왔습니다.
포항에서요?
예.
혹시 오시는데 얼마나 걸리셨어요?
1시간 10분 정도 걸렸습니다.
그 정도 시간 걸려서 여기까지 오시는 이유가 있으실 것 같은데, 제니스 북살롱이 어떤 걸 주길래 그렇게 하시나요?
제가 지금 부동산이나 이런 재테크 쪽에 공부를 하고 있는데 굉장히 겸손해지고 충격도 많이 받고 올 한 해 많이 여기서 얻고 배워서 좀 한 해를 좀 알차게 좀 보내서 저희 발전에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제니스 북살롱 운영에 참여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네.
혹시 어떤 쪽을 담당하고 계신가요?
제가 담당하는 거는 크게 없고요. 네.
<laughs>
<laughs> 그래도 이제 뭐 간식 준비, 뭐 좀 약간 잡일 위주로 이제 그런 거 위주로 좀. 그리고 이제 각자 나눠서 이제 강연을 하나씩 하다 보니까 주 메인은 이제 각자 하나씩 강연.
네. 네.
저의 강연 주제는 좀 아무래도 저 하던 게 그 프랜차이즈 관련해서 업을 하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제 창업 관련 팁들, 그리고 어떤 게 더 괜찮은 이제 프랜차이즈 선정할 수 있는 팁인 그런 것들.
계세요? 네.
네, 그리고 상권 보는 법들.
네. 네.
네, 그런 거 위주로 이제 좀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바베님하고는 언제부터 아셨어요?
바베님은 2007년이구나. 2007년이니까 지금 17년 됐네요.
저희가 이제 아침부터 촬영을 했는데 밤 10시잖아요.
네.
근데 그래도 목소리도 잘 나오시고 텐션도 떨어지지 않으시더라고요.
응? 아, 텐션도?
네, 비결이 있으신가요?
네. 금융치료 받으면 <laughs> 강의를 오래 또 해왔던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호흡의 뭐 조절이라든지 그런 부분도 있을 것이고, 이게 이미 제가 역치를 만들었잖아요. 그 역치라 하면 나이 20대 시절 때 그 당시에 새벽 6시 반부터 9시 반까지 강의하다 보면은요, 요 정도는 항상 쏠쏠하게 할 수 있다.
디폴트다.
그렇죠.
네.
젊은 시절에 굉장히 뭐랄까 그런 역치를 굉장히 잘 쌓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생활 굉장히 감사하면서 살 수 있는 거죠. 보시죠. 오늘은 또 비가 와가지고 좀 흐리네요, 보니까.
야경이네요. 와.
아, 저 잘 안 잡히네. 얘가 W 입주장인데 지금 불 개수가 몇 개 없어. 큰일이다.
큰일이죠.
네. 지금 와, 불 개수를 하나 둘 헤아릴 수 있을 정도인데 이 정도면은 딱 제가 이 제니스 아파트에 입주했을 당시 초창기 딱 그 느낌이네요, 보니까. 딱 그 느낌.
이게 뭐 사방이 다 view가 보이네요.
아, 그래도 각 방마다 다 이렇게 view가 나와서 그게 장점이에요.
그 밤마다 이렇게 view 보시나요? 대구 오셨을 때?
전혀 안 보죠. 아마 다 그럴걸요.
<laughs>
안 봐. 제가 이제 주 5일은 제가 거제도 살잖아요.
네.
그러면은 거제도에 있는데 거제도에 있는 경우는 앞에 이제 바다 view를 볼 수 있잖아요, 그죠? 바다 view도 안 본 지 벌써 한 몇 년 됐죠. 보통 view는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은 뭐 큰 의미가 없죠.
네.
<laughs> 근데 그래도 한 번씩 이제 보는 게 너무 좋아요.
익숙해지는 거네요.
사실 이거 한 번씩 보는 것 때문에 뭐 또 하지 않았을까. 아까 그 야경 보셨잖아요.
네.
제가 이게 처음 왔을 때 사실 다른 것보다도 야경 보고 반해서 그 야경을 보고 나서 아, 땡빛을 주더라도 일단 들어가겠다 해서 이제 그때 지름신이 왔었죠. 제가 이번에 6인 공동대표의 NTV 챌린지라는 사업을 제가 시작했거든요.
NTV 챌린지.
네.
네. 그게 정확하게 볼까요?
NTV는 Never Trust Your Brain. 그래서 당신의 뇌를 믿지 마라. 뭐 이런 저의 약간 좀 교육 철학을 담은 그런 이제 온라인 영어 학습 배움 놀이터 뭐 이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20년 동안 강의를 해오면서 아직까지 저희 딸들만큼 공부를 싫어하는 사람을 만나본 적이 없었어요. 고등학교에 공부해야 할 교육부 지정 어휘가 한 1,400개 정도가 돼요.
1,400개.
이거를 고1, 고2, 고3 동안 나눠서 공부하는 거예요.
네.
근데 저희 NTV 챌린지에서는 이거를 하루에 100개씩 14일 동안 외우고 복습을 또 반복해서 6회까지 해서 총 29일 동안 1400개를 외우는 프로그램을 해요.
음.
그러면은 대략 한 70% 정도가 완주를 합니다.
음. 많이 완주하는 거네요?
많이 완주해요.
네.
저희 딸들은 하루에 100개는커녕 한 20개?
20개.
와, 정말 제가 그동안 만났던 학생들 중에서 최악이었죠. 결국 이제 이 아이는 4개월, 우리 정의 꼴찌가 6주만 했었는데 얘는 4개월 만에 떼고, 대신 이제 그 과정을 통해서 아, 뭐가 필요한지 알게 된 거예요.
네. 음.
그래서 누군가는 빨리 외울 수 있고 누군가는 느리게 외울 수 있는데 얘를 이제 속도감을 굉장히 빠르게 줄 수 있었던 그 이유가 있었거든요. 이게 바로 계속해서 끊임없이 우리 보통 하브루타라 그러거든요.
그게 뭐죠? 네.
그냥 묻고 답하기예요.
하버드. 음.
묻고 답하기를 계속 만들었어.
네.
마치 우리 동훈이라고 정의 꼴찌 걔도 묻고 답하기만 계속 했다 했잖아요. 그죠?
네.
얘들한테 계속 묻고 답하기 계속 한 거예요. 묻고 답하고 묻고 답하고. 그러면 이 과정을 혼자 하게 하지 않고 이거를 기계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 어플을 제작하게 된 겁니다.
음. 어.
앱을 제작하게 되었고, 그래서 끊임없이 묻고 답하게 만들고, 그러면서 저도 텀이 있었겠죠, 그죠?
네. 음. 네.
그래서 이 텀을 보통 저는 그날 외운 건 그날 저녁에 다시 한 반복, 그리고는 그 다음날 1일차, 그 다음 3일차, 그 다음 7일차, 그 다음 15일차, 그 다음 30일차, 총 이것을 30일 이내에 7회 반복했을 때 가장 높은 학습 효과를 가졌다라는 걸 20년 동안 10만 명의 이제 수험생을 만나와서 제가 알게 된 하나의 그 방법이 되었던 거죠.
음. 음. 완전 노하우인 거네요. 음.
그렇죠. 네. 그래서 그걸 제가 20년 동안 해왔으니까 알게 되었겠죠, 그죠?
네.
근데 그거를 이제 잘 알 수 있지만은 최악 데리고 얘기했어요. 딸들아, 아빠가 10만 명을 만났는데 너네가 최악이라고 데리고 얘기했어요.
너네 너무 막강하다. 그렇지만 내가 너네마저도 영어를 잘하게 한다면 아빠는 또 한 번의 그 일타 강사 이상의 진정한 교육자의 참기를 고를 수가 있을 것 같아.
음.
그리고는 저는 가르치면서 이제 도인으로 거듭났죠. 이건 예수 그리스도도 이거는 이 정도의 인내가 아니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할 정도로, 저는 대한민국 어떤 일타 강사보다도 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건 내 아이를 직접 가르쳐라는 거예요.
네. 심지어 영문학과에 이제 갔다. 네.
토익 점수가 전부 다 이제 뭐 만점 가까우게 되는 성적에, 그러면서 또 영문학도 전공하게 된, 결국 걔들이 이제 공부를 시작하겠다고 생각했을 때 그 첫 단어 공부하는 과정을 굉장히 잘 만들었고 그 세팅을 굉장히 잘 인내를 가지고 이끌어 나가기 때문에 저는 가능했다 보고 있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그거를 완전 시스템화시키고 하부터 과정을 온라인에 집어넣었던 그 바로 시스템이 바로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NTB 307 과정인 거죠.
그렇군요. 그럼 NTB 챌린지는 그럼 몇 명 정도 참여를 하고 있을까요?
아, 지금 현재 인원이요?
네.
한 550명 정도가 참여를 하고 있거든요.
어.
그리고 이게 오는 가장 또 굉장히 재미난 이유가 뭐냐면, 이 영어 챌린지 하시는 분들이 지금 굉장히 많은 수가 다 블로그를 다 하고 있어요.
네. 네.
왜냐하면 제가 이제 블로그를 또 오래 했잖아요.
네.
한 4년 차 이렇게 하고 있는 중인데 한 25,000명 정도. 네.
네.
그러면서 수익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는 중인데요. 수익이 꽤 돼요. 수익이 물론 하나하나가 막 빵빵 터지게끔 많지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하나하나 80에서 한 100만 원 정도의 이제 애드포스트 수익이 나오거든요.
음. 네. 음.
유튜브에 비해서 굉장히 쉽게 포스팅할 수 있고 마음만 먹으면 한 글당 뭐 작게는 한 1, 2천 원 정도, 많게는 2, 3만 원 정도, 뭐 어떨 때는 뭐 8만 원, 10만 원씩 한 글당 그렇게 수익이 생기기도 하고요.
음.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굉장히 가능한 원리를 제가 이제 발견하게 된 거예요.
음. 음.
원리 하나를 딱 알게 되는 순간 갑자기 50만 원, 70만 원, 100만 원, 120만 원 늘게 된 거죠.
어. 음. 그 원리 좀 궁금한 것 같은데. 네.
함부로 공개할 수 있나?
네.
얘는 제가 무료로 이용하게 하고 있거든요.
그 블로그 부분은 무료다.
네, 블로그 챌린지를. 그래서 이것도 인원이 한 300명 정도가 참여하고 있거든요.
네.
우리 영어 챌린지 오신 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뭐 이런 거예요. 사실은 좀 저렴하게 이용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음.
그래서 보통 챌린지 하나당 한 3만 원에서 5만 원. 뭐 저렴하잖아, 그죠?
금액이 비싸진 않네요.
네네. 이 비용마저도 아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이제 블로그를 하고 있으니, 그리고 앞으로도 퍼스널 브랜드의 시대니까 이걸 하기 위해서 가장 기본적으로 필요한 것은 각자 자신만의 SNS 채널이잖아요.
음. 음.
근데 유튜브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좀 얼굴을 좀 공개해야 되는, 혹은 공개하지 않더라도 좀 제작하는데 굉장히 진입 장벽이 높잖아요.
음. 네.
시간도 많이 소요되기도 하고. 반면에 블로그는 글을 만들어내기가 글만 쓰면 되는 거고, 요즘 글들은 또 챗 GPT 작가님이 얼마나 잘 만들어줍니까?
네.
뚝딱뚝딱 잘 만들어주거든.
네.
그래서 프롬프트만 잘 쓰면은 그런 좋은 것도 만들어낼 수가 있으니 굉장히 퍼스널 브랜드하기 굉장히 좋더라, 뭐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죠.
네. 음. 네.
자신만의 블로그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고, 그러려면은 뭔가 계기가 만들어져야 되거든.
네.
저는 그것을 바로 수익 블로그 챌린지, 수불첼이라 부르는데요.
음. 네.
이분들에게 노하우를 가르쳐주는 거예요. 너 이거 쓰고 제목 이거 달고 이거 해.
어.
현재 실시간 검색어 이런데 여기서 요거는 제목에 달고 본문에 몇 개 집어넣고 글은 마음대로 써.
음. 음. 음.
대신 해시태그는 이거를 걸고 하면은 너네가 어떤 원리에 의해 가지고 이게 <laughs> 어떤 수익이 빵 뜨는 게 있을 거야 를 제가 이제 얘기해 준 거예요.
음. 음.
사실 그분들은 반신반의하며 들어왔죠.
어. 네.
반신반의하며 들어왔는데 지금 현재 그분들의 인증이 시작된 거예요.
네.
뭐 난리가 나죠.
실제로? 네.
네. 뭐 웬만하면 10배라 보시면 됩니다.
10배. 네.
<laughs> 그런데 본인도 아실 거예요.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그 중에 한 분이 이번에 블로그를 하면서 놀랬던 거예요.
네. 네.
이유는 공감수가 뭐 70개, 80개, 댓글수가 120개.
음.
그런데 그분의 수불첼 오기 전만 하더라도 공감 두세 개, 댓글 뭐 2개, 뭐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
음.
그죠?
네.
근데 이분이 지금 빵 터진 거야. 그 사람들이 물은 거야.
음.
제니스 부사 사람들이.
네.
뭐예요? 이유 있잖아요. 뭐라 그랬죠? 수익 블로그 챌린지.
수불체.
근데 거기 들어가니까 빵 터지더라. 뭐 이게 다였거든요.
어. 네.
그래서 애드포스트 이게 일단 있어야 수익이 가능한데 이게 없는 분들은 이런 조회수 공감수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하나의 계기가 될 수가 있는 그런 시스템이고요.
음. 음. 네.
그 다음 이제 파워링크를 달아서 애드포스트 수익이 가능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하여간 다양한 그런 뭐 원리에 의해서 수익이 이제 늘어나는 거예요.
음. 음.
원리는 굉장히 간단한데 그 간단한 걸 대부분 다 모르더라고.
음.
그래서 그 원리를 저랑 사실은 우리 온라인 블로거 분들 한 17인 정도가 연구를 해서 그 시스템을 이제 만들어낸 한 달 동안 연구했거든요.
음. 네.
그리고는 저희끼리 이렇게 쓰고 있다가 이제 영어 챌린지 하신 분들, 그분들이 3에서 5만 원 정도를 내고 있으니 요거를 통해서 한 3에서 5만 원 정도는 굉장히 쉽게, 아주 쉽게 누구다 무조건, 저는 이거 99.9%라 말하거든요.
네. 네. 음.
모든 비용들을 다 리베이트 받을 수가 있을 것이다.
음. 음.
혹은 추가 수익도 가능하니 영어 공부하면서 돈 벌어라.
네.
뭐 이 시스템을 생각하는 거죠.
그 NTV 하고 영어 공부하고 수불첼해서 돈도 벌고.
그렇죠.
NTV 챌린지를 궁금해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고 수불첼 궁금하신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신청 어떻게 할 수 있을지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것도 괜찮아요?
네.
난 좋긴 한데.
네.
네. 그래서 매월 저희가 진행이 돼요. 그 해당 월, 뭐 2월 1일 되겠죠? 뭐 2월 1일 되기 전 아마 한 10일 정도 전부터 해서 아마 공지가 나갈 것 같거든요.
음.
그러면은 저희가 한 10일 정도 모아서 2월 1일부터, 그래서 매월 1일부터 뭐 스타트가 이루어진다 보시면 되겠고, 스타트하기 전 한 10일 정도 저희 뭐 블로그라든지 카페라든지 이런 곳에서 저희 링크 올라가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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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이쪽에서 그죠?
지원이 가능합니다.
네.
보조 지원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하여튼 그래도 영어를 굉장히 잘하는 스타일로 얼굴 좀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네. 네.
그래 보입니까?
오늘 일하면서 알았습니다.
뭔가 약간 라틴계, 히스패닉계 미국 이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네.
오늘 이제 하루 종일 같이 있었어요.
네.
사실 반테 라이프를 지향한다라고 하셨는데 같이 있어 보니까 반테는커녕 그냥 주구장창 일만 하시는 것 같은데, 네, 실제 반테 라이프 맞으신지.
좀 부끄럽네요. <laughs> 이 반테 라이프 정의부터 얘기해 드릴게요.
네.
일단은 제가 온라인에서 보여주고 있는 가장 큰 정신 캐치프레이즈죠. 반테 라이프. 함께 합시다. 이게 이제 저의 이제 모토이자 메시지인데요. 그래서 반테 라이프는 뭐냐면은 내가 쉬고 싶을 때는 쉬지만 그래도 어딘가에서는 나의 존재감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성취욕이 있으면 좋겠다 해서 만들어낸 그 개념이 이제 반테 라이프입니다.
네.
쉴 때는 쉬고 어느 순간 일하고 싶을 때는 일해서 나의 존재감이 있어야 되는 곳에서 활동하기. 어떤 때는 이거를 너무나도 이제 일을 하고 싶을 때도 있어요. 돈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긴 하지만 돈 이상의 제가 원해서 설계했던 그런 일인 거예요.
네.
마치 저는 게임을 전혀 하지 않는 사람이지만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들 돈도 되기도 하지만 돈이 안 되어도 열심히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막 몸도 피곤하지만 열심히 할 수 있는 것처럼 저는 일도 충분히 그게 가능하다고 봅니다. 대신 그 일을 내가 쉬고 싶을 땐 쉴 수가 있어야 돼.
네.
그래서 아, 이때는 이제부터는 안 해. 제가 하고 싶은 일만 제가 에너지가 넘칠 때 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그 일이 재밌다면 저는 정말 새벽부터 해서 밤 늦게까지 하더라도 너무 즐겁다라는 거.
네.
그런데 물론 그것을 오래 계속해서 할 수는 없는 부분이죠. 그래서 어떨 때는 저는 거제에 내려가서 푹 쉬기도 하고 또 해외에 나가서 푹 쉬기도 하고, 그렇지만은 또 외롭다 싶을 때 나서 알아져 이럴 때 다시 뿅 나타나서 이런 자리를 가지게 되는데, 그러면서도 제가 또 새로운 도전들을 많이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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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반백살 아재마저도 이렇게 또 다른 도전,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을 즐긴다라는 거죠.
음.
그 도전을 즐기는데 20대인 분들, 20, 30대 그런 젊은 분들이 그런 실패를 두려워할 이유가 뭐가 있겠느냐라는 거예요.
음. 음.
작게 시작하고 폼 좀 나지 않더라도 남보다 다른 그런 생각을 가진 아이디어만 있다면은 저는 그런 의미라면은 실패를 하더라도 큰 충격을 받거나 그런 것들이 없을 것이니 일단은 무조건 이 사업은 실패를 해서 내가 교훈을 얻겠다라는 마음으로 도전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음.
그게 제가 블로그를 통해서 지금도 저는 보니까 스리카페 지금 1년째 적자예요 이런 얘기 다 하잖아요.
음.
그죠?
네.
저는 성공한 거 실패한 거 위주로 계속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도전들을 계속 보여주는 이유가 메시지입니다.
음. 음.
저 역시 지금도 성공과 실패를 반복하는 사람인데 다만 20대에 비해서는 실패 확률이 더 떨어지고 실패 4개 하더라도 성공 하나가 또 모든 것을 또 만회할 수 있는 그런 상쇄, offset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보여줄 수 있으니 실패를 해서 성공의 가능성을 넓혀서 그런 한번 성취욕을 한번 맛보라 그런 메시지를 앞으로도 저희 블로그를 통해서 그다음 또 기회 있다면 또 이런 유튜브를 통해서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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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오늘 하루 같이 촬영해봤는데 뭐 어떤 느낌이셨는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사실 굉장히 즐거웠죠.
음.
굉장히 즐겁고 오늘 영상은 아마 제 얼굴 전체를 이렇게 맨 얼굴로 공개하는 첫 번째 제 인생 최초의 그런 영상인 것 같아요.
음.
이제 모든 것들을 다 이렇게 공개를 하고 나온 것은 뭐 처음이거든요.
네.
계속 이런 노출을 통해 가지고 많은 분들과 이렇게 소통을 뭐 하고 싶습니다.
음. 네.
굉장히 멋진 대경아님과 함께하게 되어서 너무 행복하고요. 또 저희 뭐 강연이라든지 또 뭐 부동산 얘기라든지 그런 시간에 다시 한번 또 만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오늘 용기 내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